자, 사십일 번 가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절대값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와 같이 돼 있을 때, 자, 일 좌극한, 일 좌극한으로 갔을 때 얘는 또 어디로 가고, 그 다음에 일 우극한으로 갔을 때, 자, 얘는 일단은 집어넣어 보니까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 보면 얘가 이런 말이지. 지금 limit, 자, 여기 극한값을 취해야 되는데 앞에다 limit를 붙인다는 거지. x가 어디로 간다? 일로 간다. 이렇게 붙인다는 거지. 일 집어넣으면 영분의 위에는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됩니다. 어? 영분의 영꼴이라는 말은 일 집어넣어서 영 된다는 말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다는 거잖아. 근데 영분의 영꼴인데 여기가 절대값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에 따라서 절대값 풀리는 방법이 다르겠지. 자, 그래서 이럴 때는요. 자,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뭐다? 절대값이 있는데 위아래가 약분이 되는 약분이 되는 절대값 함수 값을 포함한 함수. 얘는 반드시 뭐다? 좌우 극한으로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으로 나누어 푼다. 알겠죠? 자, 약분이 되는 절대값 함수, 함수, 절대값을 포함하는 함수 같은 경우에는 좌우극한으로 반드시 나누어 푼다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한번 풀어볼까요? 그러면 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일 플러스로 간다고 합시다. 그러면 밑에는 어떻게 되는, 일 플러스니까 일보다 큰 쪽이니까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그대로 풀고 위에는 음, 인수분해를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약분이 돼갖고 여기다 일을 딱 집어넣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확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자, limit x가 일 마이너스로 갔을 때, 일 마이너스로 갔을 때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겠지. 일보다 조금 안 돼서 일을 빼니까 음수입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달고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약분이 돼서 음, 마이너스 일을 딱 집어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인데 밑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이 마이너스가 있고 위에 마이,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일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랬을 때 자, 이거 이때는 좌극한이잖아. 좌극한 얘가 P고 얘가 P예요. 얘가 P고 우극한 일보다 큰 일 플러스로 갔을 때 얘가 우극한이에요. 얘가 Q입니다. 자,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P 더하기 Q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더하게 되니까 답은 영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